이번 시간에는 light shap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희가 light shape을 얘기를 할 때 세 가지를 유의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가 form, 형태고요. 두 번째는 value change, 네, 명암을 이야기합니다. 밝거나 어두운 것을 명시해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깊이감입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시는 형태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가 보이시죠? 네, 많은 분들이 사각형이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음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다음 이미지에서는 어떤 형태가 보이시나요? 네, 이런 마름모꼴의 형태가 보이시는 분이 또 계시겠죠? 그럼 다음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 가지 형태를 보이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이시는 모양들이 조금씩 달라지실 텐데요. 어떤 분들은 책이 보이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책처럼 보였죠? 지금 보니까 이런 사각 직육면각체 같은 형태도 네, 얼핏 보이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다음 이미지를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떤가요? 네, 그렇죠. 지금 이 화면으로는 정육면체의 모습이 아주 뚜렷하게 보이죠? 그런데 신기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봤던 모든 형태들, 자, 첫 번째, 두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 네 번째 그림 모두가 사실은 직육면체였어요. 그런데 참 신기하죠? 왜 같은 직육면체가 이렇게 다르게 보일까요? 네, 그건 바로 저희가 앞서서 얘기했던 빛을 이용한 형태와 명도를 다르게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뭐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아주 당연한 거죠. 너무 너무너무 당연해서 많은 아티스트들이 간과하기 쉬운, 그렇죠? 미처 너무 당연하니까, 너무 당연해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놓치기 쉬워요. 아니, 미스하기 쉬운데, 이거는 다만 처음 라이팅을 하시는 분만 이런 게 아니고 실제로 정말 10년, 20년 넘게 베테랑으로 근무를 하셨던 많은 아티스트들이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많이 미스하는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가장 당연하면서도 저희가 명심해야 될 건 뭐냐면 폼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이 value change를 통해서 명확하게 지금 저희가 얘기했던 직육면체가 직육면체로 보이도록 만들어야 돼요. 너무 너무 당연한 얘기라 사람들이 이제 인식을 못 하는데 예를 들면 기둥 같은 게 있죠? 그렇죠? 근데 이 기둥을 어떤 식으로 명암을 주어서 이렇게 기둥의 형태가 나타나도록 해야 되는 게 라이팅 아티스트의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능력 또는 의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이팅을 할 때 정말 단순한 거지만, 그죠? value change를 통해서 폼을 인식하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라이팅을 통해서 가장 최적의 형태를, 그죠? 인식하도록 명암을 조절한다. 무엇으로? 예, 라이팅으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실수를 하는 것들이 뭐냐면 모델링이라는 그 3D object를 가지고 왔을 때 지금 화면에 보시는 마네킹이 형태를 100% 드러날 수 있도록 라이팅이 조절이 돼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이미지는 라이팅에서 저희가 flat lighting이라고 불러요. 형태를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는, 그죠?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는 라이팅을 flat lighting이라고 하는 건데 저희가 맨 처음에 시작했던 정육면체는 너무 쉽죠? 정육면체를. 근데 사실은 지금 이 마네킹, 사람 모양 같은 이런 피규어도 자기 고유의 가장 최적의 상태를 보여줄 수 있는 형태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런 flat lighting은 그 형태를 표현하기에 네, 잘못된 라이팅이에요. 자, 그렇다면 제대로 된 라이팅은 무엇일까요? 키아로스쿠로 렘브란트 라이팅을 통해서 이제 소개를 시켜줬던 렘브란트의 그 페인팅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형태를 보시면 아까 봤던 이 마네킹의 라이팅에 비해서 이 소녀의, 소녀인가요? 소녀의 얼굴, shape들을 아주 가장 표현할 수 있도록 적절히 표현한 상태예요. 저희가 캐릭터 라이팅을 할 때 많이 비유를 하는 것들이 이렇게 동그란 공 형태, 그죠? 동그란 구 형태를 저희가 사람을 lighting 할 때 구 형태를 생각을 하라고 하거든요. 그쵸? 저희가 이게 빛이 오고, 그죠? 저희가 lighting 용어 정리할 때 했던 direct lighting, 그죠? 그리고 shading, 그리고 termination, 그죠? 그리고 bounce light 이런 얘기 했었죠. 그런 것처럼 이 얼굴을 표현을 할 때도 예, 이 구를 lighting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lighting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도 많은 그런 조명 감독들 또는 cinematographer들이 처음 학교에서 배우는 lighting 첫 클래스, 가장 기초적인 클래스가 뭐냐면 이렇게 시장에 가시면 많이 볼 수 있는 오렌지 있잖아요. 이렇게 도돌도돌도돌도돌 이렇게 표현된 이런 오렌지를 가지고 조명을 시켜요. 그래서 어떻게 이 오렌지가 가장 오렌지답게, 너무 당연한 얘기면서도 우스운 얘기기도 한데 이 오렌지가 가장 오렌지답게 lighting을 하는 법을 배우거든요. 마찬가지로 저희도 왜 오렌지를 많이 쓰냐면 여기에 생긴 형태도 사람의 얼굴 형태랑 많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곰보처럼 오돌도돌 난 이런 형태의 그런 표현이 마치 사람의 그런 피부에 있는 그런 곰보는 아니지만, <laughs> 그죠? 피부에 있는 그 형태랑 많이 비슷하다고 해서 오렌지를 많이 lighting을 해요. 자, 그래서 이번에 light shape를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런 flat lighting은 light shaping이 잘 안 됐다고 저희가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짚어 가셔야 될 건 뭐냐면 light shaping을 할 때 light shape을 통해서 shape, 그쵸? 형태를 잘 드러내도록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텍스처, 아까 오렌지 얘기를 했었죠. Lighting을 통해서 질감을 잘 표현하도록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 저희가 얘기했던 그 depth, 그죠? Lighting을 통해서 렘브란트 lighting 또는 chiaroscuro 같은 테크닉을 이용해서 깊이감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아주 기초적인 basic lighting에 여러분들이 연습하시고 적용을 시켜야 되고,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라이팅에 익숙해지고 게임 레벨 라이팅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씬 라이팅을 할 때는 이런 것들도 advanced lighting concept, 그렇죠? 그 캐릭터의 성격을 잘 드러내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 장면이나 아니면 그 레벨 현장에서 감정선, 어떤 느낌이 들도록 emotion을 자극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전체적인 라이팅이 어떤 식으로 스토리, 그죠? 전체 게임의 스토리라든지 영화 내용의 스토리를 어떻게 잘 전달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서 라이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